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천만 명을 넘어서면서 사료 시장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료 재료도 곡물과 고기 등 다양하죠. 그런데 이 가운데는 구제역과 에이아이 등 질병 창궐을 막으려고 예방적으로 살처분한 동물도 포함돼 있다는 점 아셨습니까? 김아림 기자가 사료 공장을 취재했습니다.
지방의 개사료 공장. 포크레인이 트럭에서 무언가를 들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돼지와 소 등 동물 사체들입니다. 사체가 바닥에 그대로 뒤엉켜 있고 장기가 나온 동물도 있습니다. 반려동물 사료의 원재료입니다.
그것도 먹어도 되는 거예요?
다른 공장은 닭껍질과 부속물들이 상온에 방치돼 파리가 들끓습니다. 이런 동물 사체는 고열로 가공해 반려동물 사료 원재료인 육분으로 만들어집니다. 에이아이나 구제역 등 예방을 위해 살처분한 동물 사체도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우린 도에 벗어난 일은 한 적 없고 하자 있는 물품을 안 만들어요.
폐사한 동물을 재가공 활용하는 렌더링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업체 위생 상태는 반려동물 주인 입장에선 찝찝함을 감추기 힘든 실정입니다.
위생 상태는 그래도 뭐 잘 되어 있겠지라고 했어요.
개사료의 불편한 진실은 잠시 뒤 열 시 오십 분 씨에스아이 소비자 탐사대에서 방송됩니다. 티비조선 김하름입니다.